화력발전소에서 매일 최대 출력 10만 킬로와트에 부하율 90%로 60일간 연속와서 운전할 때 필요한 석탄량은 몇 톤인가? 단 사이클 효율은 40%, 보일러 효율은 85, 발전기는 98. 석탄의 발열량은 5500 킬로칼로리, 킬로그램당 5500 킬로칼로리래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발전기 효율식에서 가져오면 됩니다. 발전기 효율식이 어떻게 되냐면요. MH 860 W가 됩니다. 860 뭐가 된다고요? W가 됩니다. 이건 P라고 써도 상관은 없고요. W라고 써도 상관없고요. 이게 발전기의 출력을 얘기하는 겁니다. 출력. 그래서 여기 내용을 보면은 부하율이 얼마라 그랬어요? 부하율이 90이라 그랬죠. 최대 출력이, 그러니까 여기다 대입을 하면 되는 거죠. 근데 뭘 물어본 거죠? 석탄의 발열량, 석탄량이 얼마냐고 물어본 거죠. 석탄량. 그럼 여기다 일단 대입해요. P가 얼마예요? 10만. 그럼 10만, 여기 10만이죠. 거기다 부하율이 10만 킬로와트가 되는데 부하율이 90%래. 그죠? 그럼 90%를 쓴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곱하기 0.9하고. 근데 60일간이래요. 60일간. 60일간치를 구하라는 거 아니에요. 60일간치. 그러니까 여기다 곱하기 60을 해야 되겠고, 그리고 이게 시간당 킬로와트일 테니까, 그죠? 킬로와트만 써 있지만 이게 24가 더해져야 되겠지. 24가 곱해져야 되겠지. 자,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해요. 이 공식을 안다고 해서 푸는 게 아니고, 공식은 열심히 외웠는데 못 풀면 안타깝잖아요. 그리고 이제 효율이 나왔는데, 효율이 보면은 40%, 85%, 98% 이렇게 돼 있죠. 여기에 효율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가 40이니까 0.4, 또 얼마 들어가요? 0.85, 또 얼마 들어가요? 0.98. 이게 2타에 전부 다 들어가는 거죠, 이게. 자, 이렇게 대입이 되고, 그 다음에 발열량이 나오죠. 5500이라고 나와요. 발열량이 이거죠. H. 발열량이 얼마예요? 5500 킬로칼로리. 자, 이걸 이제 계산기로 누르셔야죠. 누르면은 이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아마 여기 킬로그램으로 나올 거예요. 그죠? 여기 킬로칼로리, 킬로그램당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그럼 맨 마지막에 이걸 다 구한 다음에 어떻게 톤으로 하려면 어떻게 돼요? 톤으로 하려면 어떻게 해요? 10의 마이너스 3승 해줘야죠. 맨 마지막에다가 곱하기 이거 전부 다 나온 데다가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을 곱해주면 되죠. 그러면 아마 답이 나올 거예요. 계산기 눌러보겠습니다. 계산기를 눌러봤는데요. 얼마가 나왔냐면 60818.50922 이렇게 나온대요. 60818에 제일 가까운 게 1번이겠죠. 그럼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자, 첫 번째 이 식을 알아야 되겠고요. 중요한 식이니 꼭 외워야 되는 식입니다. 식을 알아야 되겠고, 두 번째로는 여기 식에서 보면 부하율 있죠. 여기 부하율. 부하율이 여기 들어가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 날짜 계산해 줘야 된다. 시간으로 계산했는데 결국은 이게 시간당이란 얘기죠. 여기 60에다가 24시간을 곱해줬기 때문에 그걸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게 두 번째고, 세 번째 조심할 거는 10의 마이너스 3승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